어? 어? 회장님 촬영할 시간입니다.
음, 벌써 그 시간인가?
어, 이 차 칠 시리즈 칠사오 엘이 <laughs> 하이브리드 어쩌고 아닌가요?
<laughs> 아, 맞아, 맞아.
아니, 가격이 너무 비싸서 이 반 가격에 탈 수 있는 저렴한 플래그십 없나요?
음.
다 대신 차는 좋은 걸로다가.
그러니까 이게 오늘 찍었던 게 이제 육천육백이거든?
네.
정확히 딱 반 가격. 예, 또 가져갈 수 있는 차를 한번 소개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비엠더블유 너무 어, 자주 찍고 있고, 근데 이제 너무 또 좋아들 하시니까 자주 찍고 있습니다. 오늘은 지금 이십이 년식의 칠 시리즈 오늘 하이브리드 요거 딱 바로 전 버전, 전 버전의 모델 같은 경우에는 딱 어, 반 쳐가지고 예, 삼천만 원대 한번 진행을 해볼 거고요. 오늘 M팩으로 칠 시리즈 삼천만 원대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하시죠. 자, 오늘 추천드릴 모델 비엠더블유 칠 시리즈 한번 더 준비했고, 저렴합니다. 딱 삼천만 원에 구입이 가능한 모델이고, M팩의 칠 시리즈. 자, 프로필 먼저 간략히 보여드리면, 자, 이천십칠 년 사월 등록이네요. 주행거리가 십사만 삼천 킬로미터고요. 오일에서는 누유 없고 사고 이력에서 또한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차량은 칠삼공 디 디젤이고 xDrive 사륜이죠. 게다가 M 스포츠팩 등급을 가지고 있습니다. 준수 오늘 준비한 금액은 삼천오십만 원. 삼천오십만 원에 아마 칠 시리즈 중에서는 저렴한, 저렴한 금액으로 구입이 가능한 모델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외관 실내 보여드릴게요.
형, 근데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음,
수입차들 중에서 플래그십 사는 게 가장 두려운 거라 생각하거든요.
음,
물론 얘는 연식 좋고 무상보증 되는데 이 친구는 지금 무상보증이 안 되잖아요.
음, 음. 그렇지.
그래서 이럴 때는 어떻게 해야 될지.
일단은 어, 이해하셔야 될 건 이제 일 개월에 이천 킬로미터 성능으로 보증이 되고요. 이제 그 밖에 것들은 사실 안 되기 때문에 정말 중요한 거, 저희만의 갖고 있는 장점, 점검센터가 있다는 겁니다. 근데 이제 점검센터라고 해서 누가 어떻게 점검을 하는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사실 이런 것들 한번 잘못 구매해버리면 곤란한 상황에 좀 처하거든. 형도 형 지인들이 구매할 때 워낙 점검을 또 꼼꼼히 해서 나가버리니까 할 말이 있어.
음,
아무리 중고차지만 뭐 지인들 거래하다 보면은 사실 나는 나름 잘해주려고 노력을 했는데 또 상대방 입장에서는 차가 구매 후에 뭐 고장난다라든지 이렇게 되면 약간 좀 불편해질 수가 있거든.
그죠?
근데 가장 중요한 거는 지인이어도 뭔가 지인 간 관계를 좀 빼고 비즈니스적으로 가는 게 문제가 전혀 없는 것 같아. 지인이라고 야 그냥 해 막 이렇게 하는 것보다는 너가 선택한 게 이거고 너가 선택했으니 우리의 썸타다의 시스템을 도입해서 꼼꼼한 점검을 하고, 아래쪽에 예를 들어서 누유나 수리할 것들이 있으면은 가능하면 뭐 저희 쪽에서 수리한다라든지 소품적인 부분들은 고지를 해서 또 이제 이렇게 진행이 된다라는 거. 그래서 이런 것들이 꼭 그런 점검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물론 이제 뭐 국산차 뭐 보증 남은 것들이야 사고 유무만 잘 체크하면 되고요.
어, 칠 시리즈 같은 경우에는 점검 필요하겠죠. 자, M팩입니다. M팩이고 뭐 주행거리가 좀 있긴 있어요. 뭐 십만 킬로, 제가 십사만 킬로대. 무엇보다도 중요한 거는 가격 대비 디젤의 최고의 퍼포먼스를 낼 수 있는, 하차감까지 동시에 누릴 수 있는 그런 차죠. 차 너무 멋있고, 어, long body였으면 조금 더 좋았을 텐데 오늘은 short body 모델입니다. 이제 오너 드라이빙 하시면 될 것 같고, 차가 길다고 막 그렇게 또 좋은 건 아니야. 주차하기도 좀 불편하고, 어, 물론 뭐 누굴 뒤쪽에 많이 태운다라고 하면 좋긴 하겠지만, 어, 혼자 좀 운전하시겠다라고 하시면 short body도 괜찮습니다.
음.
M팩 휠 보시면 되고, 이쪽 선루프 포함해서 예, around view 기능 다 올라가져 있고, 썬팅도 고급스러운 차 실내는 블랙 인테리어고요. 예, 잠시 후에 좀 옵션 좀 예, 설명드리고, 삼천만 원. 비싸다고 하면 비싸고 싸다고 하면 쌀 수 있는 금액인데, 이 차량에 어, 비교를 해보면 너무나 최저가인 예, 금액이죠. 뒤쪽에 이제 이렇게 삼성 갤럭시 탭 하나 올라가져 있고, 뒤쪽에 열선이 있고요. 예. 그래도 사이드 커튼하고 예, 이렇게 메모리 시트 기능까지는 음, 적용이 되어 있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뒤쪽 타이어는 잔이랑 삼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고요. 삼천만 원이면 딱 G바디 한 십구 년식 정도.
음.
어, G바디. 뭐 예를 들어서 오이공디 엠플플 요 정도 가격이랑 좀 비슷한데, 형 나이대 삼십 대 딱 중후반 때는 G바디를 가는 게 좀 맞아. 어, 사회적인 위치라든지 보는 시각.
그죠?
그러나 내가 조금 하차감이라든지 어, 어찌됐건 비엠더블유에서 가장 좋은 세그먼트잖아. 칠 시리즈, 특히나 뭐 벤츠 S처럼 이런 걸 타시던 분들이 안타까운 건 뭐냐면 잘 못 내려가셔. 어, 그러니까 집이나 차가 내려가는 순간 주변에서 어, 좀 사업이 힘들어? 이렇게 꼭 물어보는 친구들이 있거든.
그죠?
그래서 우리나라에서는 내가 봤을 땐 진짜 편안하게 사는 거는 아무런 자랑 없이 사는 거.
음.
내가 무슨 차를 타는지, 내가 뭐 결혼을 했는지, 뭐 돈을 잘 버는지 이런 거 있잖아.
그죠?
그냥 조용히 사는 게 제일 마음 편한 것 같아. 어, 그렇지만 또 살아가면서 어때? 막 인정도 좀 받고 싶고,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좋은 차도 타보고 싶고, 좋은 집도 살고 싶고, 예, 그런 것 같습니다. 칠삼공 디고요. 아래쪽에 듀얼 머플러 올라가져 있고, 어, 리어 스포일러도 있네. 전동 트렁크입니다. 트렁크 사이즈 괜찮습니다. 예, 여유 있고. 삼천오십만 원에 준비한 칠 시리즈 외양같이 보셨고요. 등급 자체가 또 M팩이어서 조금 더 영한 느낌, 좀 더 스포티한 느낌을 주는 것 같, 같네요. 자, 실내 옵션 보여드릴게요. 음, 윈도우 메모리 기능까지도 올라가져 있고요. 이렇게 안마 시트까지도 네, 적용이 되어 있네요. 시트는 전동 시트. 음. 자, 기본 오토 라이트, 음, 핸들 전동이고, 자, 반자율 스마트 크루즈 기능이 있고요. 볼륨 블루투스 기능. 음, 주행거리는 십사만 삼천 킬로미터, 십사만 삼천 킬로미터고 앞쪽에 헤드업 기능도 네, 올라가져 있습니다. 얘는 선루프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올라와져 있고요. 자, 디스플레이 보여주시면, 네, 후방 카메라 around view 기능도 있고, 자, 버튼 시동 오토 스탑 기능, 양쪽에 에어컨 잘 나오고, 네, 양통풍까지 보시면 되고, 이렇게, 네, 전자 파킹, 오토 홀드 기능, 전방 센서, 네, 에어서스까지도 다 있네요. 주행 타입은 이렇게 네 가지 정도로 세팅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아무래도 사실 좀 로망 같은 느낌이 있잖아.
음.
그러니까 뭐 우리가 사람을 만나서 남자는 여자를 이렇게 또 볼 때 어, 진짜 이쁘고 연예인이야. 그럼 자꾸 시선이 가고, 저 친구는 아, 좀 어, 일반인이 다가가기 어렵다, 막 이런 수준의 사람들이 있긴 있잖아.
네.
그렇기 때문에 약간 우리가 S나 칠을 좀 바라볼 때 탈 수 없는 차, 어 그냥 어, 멀리서 좀 바라보고 정말 멋있는 차.
음.
그래서 이런 인식들이 좀 있는 것 같아. 근데 이제 사실 이제 중고차다 보니까 신차 금액 대비 가격이 쭉쭉 빠지고, 그러다 보면서 요 정도 가격이면 한번 사볼 만 하지 않을까? 예, 요 구간까지 좀 내려온 거지. 신차로 사기에는 사실 일억이던 뭐 일억 오천이던 나는 너무 대단하신 것 같아.
그죠.
어, 뭐 물론 뭐 회사를 운영하시는데 뭐 거의 뭐 회사 비용으로 사는 이제 법인들이 많잖아. 뭐 그런 것들이야 뭐 이해는 되겠지만 일반 개인이 이제 이렇게 일억에서 일억 오천 뭐 이런 차를 산다라는 게 되게 좀 힘든 거거든. 아무리 돈을 많이 벌어도.
음.
그래서 죄다 뭐 이제 이렇게 고가차들은 법인 리스차가 많죠. 회사에서 또 운영하다가 이제 이렇게 나온 차량들. 차량 내용 면에서는 정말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우리 또 점검을 또 꼼꼼히 해봐 드리니까 큰 걱정 없이, 예, 고급차 구입하시는데도, 예, 썸타다 한번 믿고 맡겨주시면은 최선을 다해서 영상 마쳐보겠습니다. 자, 오늘의 추천 모델 비엠더블유 칠 시리즈고요. 금액은 삼천오십만 원입니다. 자, 전액 할부 탁송거래 가능하고요. 저희 수원에 있습니다. 그 추천 홈페이지는 장기 렌트 있고, 썸타다 점검센터와 함께 여러분들 중고차 구매 꼼꼼하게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진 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